안녕 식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나은 일상을 위한 필수 개념 전해드리는 개념있는 희애입니다. 요즘 간편결제 앱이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다 등록은 해놨는데 언제 어떤 걸 써야 되는 건지 감도 안 오고, 그래서 그날 땡기는 거, 지금 요거 써야 될 것 같다라고 느낌 오는 거 요렇게 사용하고 계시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제휴처에서 어떤 간편결제 앱을 사용하는 게 이득인지 정리를 깔끔하게 해드릴 건데요. 그런데 하나 알아두실 게 있어요. 오늘 저는 22년도 9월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간편결제 앱은 매달 혜택을 변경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0월, 11월 달이 지난다고 하더라도 이 영상 참고하셔서 아, 저렇게 혜택을 찾으면 되는구나 방법 알아두셨다가 매월 1일에 혜택 파악하시고 간편결제 앱 결정하시면 좋겠죠. 그러면 22년도 9월 기준으로는 어떤 제휴처에서 어떤 앱을 사용하는 게 이득인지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페이북. 보통은 온라인에서 BC카드로 결제하실 때 거의 필수로 사용하는 앱일 텐데요. 이 페이북 역시 오프라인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페이북의 메인 화면에서 두 번째 탭인 혜택을 터치하면 지금 누릴 수 있는 이벤트, 혜택들이 쭈르륵 나오는데요. 9월 기준으로 현재 눈에 띄는 건 CU의 출퇴근 타임 세일입니다. 아침에 배고플 때, 그리고 퇴근했을 때 출출할 때 편의점 진짜 많이 이용하게 되잖아요. 오전 7시에서 9시, 오후 7시에서 9시, 그야말로 출퇴근 시간에 CU에서 일부 품목을 구매했을 때 30%, 최대도 아니고 그냥 30%를 현장 할인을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출근 시간 기준으로는 확실한 스팸김치 볶음김밥, 설빙 망고에이드 등등 정말 많은 품목에서 혜택을 제공을 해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9월에 CU 출퇴근 시간에 이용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페이북 이용하는 게 이득이겠죠. 이니스프리 할인 혜택도 눈에 띕니다. 최대 5,000원 할인을 해주겠다라는 건데요. 9월 4일부터 9월 13일에 해당이 되는 거네요. 3만원 이상 결제했을 때 5,000원의 할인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니까 3만원 딱 맞춰서 결제했다라는 가정하에 5,000원이면 약 17% 정도 할인을 해주겠다라는 셈이 됩니다. 두 번째 간편결제 앱은 페이코입니다. 메인 화면의 상단에서 두 번째 탭인 내 주변을 터치를 하면 내가 현재 위치하고 있는 곳에서 주변에서 쿠폰을 활용할 수 있는 곳을 추천을 해주는데요. 일단 페이코는 KFC랑 버거킹, 버거류에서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앱으로 유명해요. 9월 기준으로 버거킹에서는 타바스코, 슈프림 세트 등 12개의 세트에서 최대 36%의 할인을 적용해주고 있고요. KFC에서는 베스트 스낵 콤보 등 8개의 메뉴에서 최대 42%의 할인을 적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페이코에서 이용하실 때에는 하나 눈여겨보시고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KFC의 혜택을 보면은 베스트 스낵 콤보 등이라는 말 앞에 따로 수식어가 없잖아요. 그런데 아래의 카페베네, 세븐일레븐 등의 혜택을 살펴보면 페이코, 포인트, 카드 결제 시 몇 퍼센트 할인, 몇 퍼센트 포인트 적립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페이코 전용 카드를 이용했을 때만 혜택을 주는 건지 요거를 잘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페이코 전용의 포인트 카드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건질 수 있는 쿠폰들이 꽤 많으니까 수시로 들락날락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세 번째 앱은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는 정말 쓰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것 역시 메인 화면에서 두 번째 탭인 혜택 터치해주시면 이달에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쭈루루룩 나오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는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을 구분해서 쿠폰을 굉장히 손쉽게 sorting할 수 있도록 해두었더라고요. 화면을 내려서 체크할 수 있는 화면을 보면 온라인 전용 쿠폰, 오프라인 전용 쿠폰 혹은 겸용 쿠폰 요거를 잘 골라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프라인 기준으로 sorting을 해봤는데 눈에 띄는 건 세븐일레븐과 정관장이었어요. 세븐일레븐에서는 일부의 음료와 커피에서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9월 같은 경우에는 실론티, 스타벅스 콜드브루 돌체, 칠성사이다, 스프라이트 등등에서 혜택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석 선물을 의식한 것인지 정관장에서도 최대 2만원 혜택도 제공하고 있더라고요. 특히나 카카오페이는 편의점 쪽의 혜택은 거의 고정적으로 있는 것 같은데 품목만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았어요. 음료랑 과자 쪽에서 소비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카카오페이 이용하시면 이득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페이. 메인 화면에서 마지막 탭인 혜택 탭을 눌러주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혜택들이 쭉 정리돼서 나옵니다. 자, 딴 혜택은 여러분들이 쭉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는 파리바게뜨, 베스킨라빈스, 던킨도넛 세 곳 이용하신다면 무조건 네이버페이 이용하시라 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이버 플러스 포인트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5% 즉시 할인을 해주고 5% 또 적립도 바로 해주고 여기에서 끝나지 않고 3%의 해피 포인트까지 적립을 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트리플 혜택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세 개의 브랜드를 모두 이용했다? 그러면 각각의 브랜드에서 1,000원씩 더 적립을 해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빵도 많이 먹는다, 아이스크림도 많이 먹는다, 즉 군것질을 많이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에는 네이버페이 충전해서 이용하시면 쏠쏠할 것 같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한번 쭉 살펴보니까 아, 이 앱은 여기서 사용했다, 여기서 소비한다면 이 앱을 써야겠다, 대략 눈으로 보이죠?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린 건 22년도 9월 기준이니까 10월, 11월 시간이 지난다고 하더라도 혜택 탭을 수시로 들어가 보시고 내 주변에서 혜택 누릴 수 있는 곳들의 쿠폰 잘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꿀 혜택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